구속된 윤석열 전 대통령 서울구치소에서 약도 못 구한다고 호소했지만 그런데 법무부의 입장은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라며 전혀 다른 입장을 밝혔습니다. 과연 진실은 무엇일까요? 윤 전 대통령 측은 구치소에서 당뇨약과 눈질환 치료제를 구하지 못해 진술 의혹까지 꺾였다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운동 시간이 보장되지 않는다는 말도 덧붙였죠. 하지만 법무부는 곧바로 정면 반박했습니다. 법무부는 윤 전 대통령이 입소 직후 진료를 받았고 관급 약품을 우선 지급한 뒤 외부에서 요청한 약도 허가해 지급했다고 밝혔습니다. 게다가 운동은 다른 수용자와의 접촉을 피하기 위해 단독으로 실시 중이라며 일정에 따라 차질 없이 이뤄지고 있다고 반박했습니다. 냉방 문제, 법무부는 선풍기 설치해 매일 온도 관리도 하고 있다며 접견실은 냉방시설도 갖췄다고 밝혔습니다. 보관금 문제도 400만 원 한도 계좌 외에 초과분은 개인 명의로 별도 계좌 개설 후 관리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약도 운동도 안 된다는 윤 전 대통령 측, 이미 충분히 제공됐다는 법무부, 구속 이후에도 계속되는 윤 전 대통령 처우 논란, 진실공방은 어디까지 이어질까요? 유익하였다면 구독과 좋아요.